구독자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가 생명과 사망의 싸움에 대한 역사를 성경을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싸움이 언제 끝날까요? 생명과 사망, 이 두 세력의 싸움이 끝날 때가 언제일까요? 지금까지 사망의 세력인 사탄이 예수님을 대적하여 세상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만들고 아담과 그의 모든 후손들이 영원한 생명을 잃고 사망의 종이 된 사실과 생명의 하나님께서 생명이시며 길이요 진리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이 사탄의 도전에 어떻게 응전하셨는지 간단한 내용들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싸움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 같아요? 끝없이 영원히 이어질까요? 아니면 언제나 끝나게 될 것인지 성경이 하시는 말씀을 우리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은 유명하거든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 다음 말씀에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말씀하신 것은 세상 끝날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분부의 말씀이잖아요. 이 말씀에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끝나는 날, 이 싸움도 끝납니다. 그것이 언제 끝날 것인지 이 질문의 대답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이거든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끝나고 생명의 권세와 사망의 세력이 다투는 그 싸움도 세상 끝에 끝이 날 겁니다. 그럼 그 세상 끝이 언젠지 궁금하지요. 아, 그 다음에 언제 세상 끝일런지 우리들이 자세히 살펴볼 날도 오겠습니다. 옛날 이스라엘에게 맡겼던 복음은 모든 민족에게 전하라는 사명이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이방인 중에 하나와 같이 자기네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요구했죠. 사무엘 때 우리도 열방과 같이 왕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왕 되는 것을 싫어했는데 그들에게 맡겨주셨던 사명은 예수께서 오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반석 위에 세울 것이라고 하셨죠. 그 교회에다가 이 사명을 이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세워진 이 교회는 그 교회에 연결되어져 있는 모든 교인들은 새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이 새 이스라엘 교회를 통해서 이것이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인데, 예수께서는 그래서 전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전도하셨죠. 그런데 이 전도하라고 할 때에 그냥 교회당에 나오라고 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죠. 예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도는 진리를 올바르게 가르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큰 사업이 세 가지로 성경에는 요약되어져 있습니다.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다. 그것이거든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거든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가르치신 일입니다. 천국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너희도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런데 아 교회 나오세요. 아 교회 나오면은 교회에서 가르치긴 하죠. 그러나 우리가 개인적으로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에게 복음의 내용을 가르치는 것, 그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나오세요, 교회 나오세요 해서 한 교회에 출석하는 숫자가 수백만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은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그대로 전도한 것은 아닙니다. 그들에게 예수께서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 우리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서 지키게 할 때 그게 진짜 전도거든요. 아, 그런데 배우기는 했는데 안 지키는 거는 그 사람의 얘기고, 전도하는 사람의 일은 다 감당한 것이죠. 이 가르치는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에 굴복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에 이것이 이제 전도가 된 겁니다. 그런데 사탄은요, 예배하는 날 교회 출석하는 것만 하는 교인을 통하여 교회를 어지럽힙니다. 진리를 모르면서 직분을 막 열심히 사업에 충실하는 교인들을 통해서 교회를 어지럽힙니다. 이런 교인들이나 지도자에 대하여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배워서 지킬 때 아버지 뜻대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다 지도자들은 뭘 하는 사람인 거 아니?
선지자 노릇하고 표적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그렇게 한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그렇게 말했죠. 그럴 때 예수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 내게서 떠나가라. 아, 교회만 다니고 이 진리를 따라서 생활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일종의 불법하는 사람들이 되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 복음을 전하기 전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권능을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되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죠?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모든 것들을, 분부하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도할 때에 자기 재주로 되는 거 아니거든요. 이것은 성령께서 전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때만 진짜 전도가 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님이라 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진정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면 성령의 역사 안에 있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성령의 역사로 교회 열심히 다니고 기도도 잘 하는데 예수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올바로 깨닫지 못하면은 바르게 전도받은 거 아닙니다. 그 전도에 자기가 충성하는 거 아니죠. 그런데 이제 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영접하든지 안 하든지 하는 것은 자기에게 달렸죠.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이 절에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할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을 보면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그리고 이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집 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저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너희가 어디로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고 또 주는 우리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렇게 너희들이 말할 것이지만은 주인이 대답하기를 나는 너희가 어디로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요, 구원과 은혜의 문이 닫힐 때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이 문이 닫힌 후에는 심판이 있고 심판의 결과에 따라 영생에 이르든지 영벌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저나 구독자 여러분이나 어느 무리에 있어야 할까요? 당연히 영생하는 그룹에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서 이방인과 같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교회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니 우리는 진리를 배우고 깨닫고 진리를 따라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서 천국 복음을 세상 끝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온 백성에게 전해야 합니다. 그러면 끝이 온다고 예수님 약속하셨습니다. 그때 생명과 사망의 세력의 싸움이 끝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